안녕하세요. 공공작소 이동준 대표입니다. 오늘은 센텀에 있는 센텀대림 아파트 한번 방문해 보시겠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쭉 우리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메탈릭 필름의 로즈 골드 번호판, 그리고 로즈 골드 번호키까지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자, 현관입니다. 현관은 아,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한 천이백짜리 타일을 써봤습니다. 전체적으로 매지 라인도 없고 크니까 깔끔해 보이는 것이고, 코너 라인 쪽은 다 졸리컷으로 현재 이렇게 마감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센서 등을 설치하고 신발장 하부에는 이렇게 간접 조명까지 현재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같은 경우에도 수납은 충분히 될 수 있게끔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맨 끝에는 옷 매무새를 볼 수 있게끔 거울까지 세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중문 같은 경우에는 삼연동 초슬림으로 현재 마감을 해놨습니다. 스무스하게 열리는 거 보이시죠? 자, 아파트의 주 메인이라 할 수 있는 거실. 천정에는 실링팬이 이렇게 들어가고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조차도 최신형으로 현재 넣었습니다. 구형과 신형의 차이는 불과 한 삼사십만 원 정도 차이지만 그래도 전자제품은 신형이 좋다고 신형으로 이렇게 세팅해 놨습니다. 거실은 이런 상태고, 보시면은 이제 티비 할 수 있는 아트월 쪽입니다. 여기는 현재 문스톤 필름으로 마감을 하고 여기는 패턴을 적었습니다. 보시면은 간접이 들어갈 수 있게끔 모양을 이렇게 고급스럽게 꾸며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팔십삼 인치 테레비가 매립될 수 있도록 있게끔 현재 테레비 부분은 이렇게 파놓은 상태고, 나머지는 다 간접 조명, 그리고 스위치, 그리고 이제 번호키까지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아, 인터폰이죠. 바닥 같은 경우에는 현재 동아마루 나투스진으로 현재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참 고급스럽게 보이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발코니 쪽에 터닝 도어 앞쪽은 보기 싫어서 다 히든 형식으로 다 감춰버렸습니다. 문을 열고 보시면은 이제 터닝 도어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아, 지금 실외기가 돌아가는 소리 들리시죠? 이런 공간이 문을 닫고 잠그고 나면은 아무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 차음이라든지 단열 성능이 좀 뛰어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쪽도 똑같이 히든으로 만들어 놓은 상태고, 안방 발코니 쪽입니다. 네. 위에는 빨래 건조대가 달려있고, 이제 안쪽에도 수납 공간이 있고, 그리고 이것도 터닝 도어로 마감이 되어 있는 상태로 한번 더 감출 수 있게끔 히든 형식으로 이렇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딱 보면 그냥 요즘 아파트 같은 느낌? 그리고 저희가 주방 쪽입니다. 식탁 펜던트 조명이 다 들어있고, 그 다음 벽면 쪽 보시면은 육백에 천이백짜리 타일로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운 느낌, 그리고 심플한 느낌이 들 수 있게끔 디자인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아직 이사하기 전이라 지금 인덕션이라든지 냉장고라든지 가전을 아직 다 세팅이 안 돼 있는 상태입니다. 사전에 보여주는 곳이라 다 되고 나면은 한 번 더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위쪽에는 보면은 실린더 씨오피가 돼 있고, 그 다음에 주방 쪽에는 다 라인 조명이 이렇게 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보조 주방을 하나 만들었고, 이쪽에 보시면은 안쪽에는 로봇 청소기가 들어가, 들어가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현재 이렇게 만들어 놓고, 여기는 커피포트라든지 움직일 수 있게끔, 그리고 슬라이드 콘센트까지 이렇게 디자인해 놨습니다. 주방 쪽 발코니는 이제 세탁기가 들어올 공간과 지금 보일러실. 여기에 특이한 점이라고 하면은 보통 구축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각 실별로 보일러라든지 이런 게 단독으로 되어 있지 않은데, 여기는 고객 요청에 의해 갖고 거실 보일러, 그 다음에 안방 하고 각 방마다 보일러 컨트롤을 다 신설을 해서 설치를 따로 해놨습니다. 고객님이 상당히 만족해 하십니다. 지금까지 거실을 보셨고, 여기는 안방입니다. 와, 안방 침대 헤드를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놨습니다. 위아래로는 간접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들, 그리고 예쁘게 만들어 놓고 침대를 배치하고, 그다음에 사이드 쪽에 협탁들 놓고 놓으면 콘센트들을 사용할 수 있게끔 슬라이드 콘센트까지 이렇게 노출되는 게 너무 보기 싫어서 다 이렇게 예쁘게 디자인해 놨습니다. 그리고 층고가 나오지 않아서 에어컨은 단내림으로 시공했고, 단내림 쪽에는 간접 조명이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에어컨 그 사이드 쪽으로는 이 인치 조명들로 현재 이렇게 디자인해 놨습니다. 그리고 화장대도 세팅해서 만들어 놨습니다. 위에는 조명이 들어올 수 있게끔, 안방 조명도 전체적으로 완연하게 보일 수 있게끔 삼 인치 총 열두 발로 이렇게 시공해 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간접들 보시면은 화장대 등까지. 그 다음 안방 화장실을 보시면은 와, 너무 예쁘죠? 전체적으로 깔끔한 느낌의 각 코너들도 졸리코스로 이렇게 마감을 해놨고, 그 다음에 욕조 또한 조적 쌓고 그 옆에 졸리코스로 이렇게 타일 작업을 해서 마감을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슬라이드장 하부에는 다 간접이 들어올 수 있게끔, 그 다음에 요즘 유행하고 있는 무광 스텝, 샤워기까지. 그리고 여기 보이시죠? 음. 요즘 엄마들 사이에서 난리가 나는 휴지통입니다. 여러가지 기능들이 있어서 요즘 그냥 기본적으로 옵션으로 설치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나머지 스프레이건까지 이런 식으로 세팅이 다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안방도 너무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작은, 작은 방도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붙박이장들 빌트인으로 다 마무리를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볼 것은 여기는 공용 화장실. 공용 화장실은 여기 보시면은 샤워기 하고 파티션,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안방, 안방보다는 좀 더 밝은 느낌이 들 수 있게끔 베이지 톤의 타일들 바닥, 그리고 이렇게 마감까지 우리가 목숨처럼 생각하고 있는 마감들이 깔끔하게 이렇게 놨습니다. 매지 라인 하나까지도 최대한 신경을 썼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볼 곳은 짜잔! 신혼부부께서 들어오실 곳이라 이렇게 현재 여긴 드레스룸을 구비해놨습니다. 아직 스타일러하고 기기들은 안 들어와 있는데 시스템 장까지 이런 식으로 다 세팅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각 방마다 보일러 컨트롤. 신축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기본으로 나 있겠지만 구축은 보통 거실에만 있는데 각 실마다 이렇게 다 뽑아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축 아파트답게 군데군데 다 수납장들이 이런 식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잘 보셨나요? 그러면 본 촬영 때 다시 한번 뵙도록 하고, 그럼 다음 영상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하나, 둘, 셋.